는 수락산의 예, 예, 소리바위 그리고 어, 향로봉, 그다음에 수락산 정상을 찍고 다시 수락산 역으로 내려가는 코스로 잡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산행 릿지를 합니다. 산행 릿지. 우리가 당고개역에서 일 다시 팔 번 버스를 타고 그 수락산 등산로 입구에서 내려서 사 차에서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름이다 보니까 계곡, 네, 여름이 왔나 봐요. 이제 계곡, 계곡에 물이 흐르고 있네요. 여기도 수락산 밑에 계곡. 아, 릿지 연습하고 있습니다. 김다수 대장님이 릿지 연습하고 있어요.
내가 여기 있으니까 딱 안경자 잡아서 가. 어, 그렇게, 그렇게만 내려오면 돼. 못 보고서.
동기야, 나처럼 네 발로.
릿지 되는데, 예? 릿지 돼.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 정도는 돼요. 네.
아, 현아 언니도 나보다 낫네.
대장님, 후미 대장님 뒤와야죠.
어? 내가 제일 못하나 봐.
아유, 김다수 대장님.
어.
이야, 뛰, 뛰어다니는 거 봐. 아씨, 역시 날라다니네. 아, 강수 대장님. 예. 우리 이제 그 릿지하러 갑니다. 이 길로.
어우, 제대로 하네. 릿지. 어우. 딱 까치 밟고 십일자로.
너 보고 내려와. 밑에 놓고 안 가.
아직 릿지 안 끝났어요.
어, 일로 가, 굴러가지?
어, 길이 붙여.
여 썩은 바위도 썩은 바위. 수락산의 썩은 바위.
멀리 찍을게요. 하나, 둘, 어, 이거 멀리 찍는 게 멋있다.
수락산의 썩은 바위예요.
아니야, 이쪽으로 와. 여기 멋있어. 이쪽 넓어.
수락산의 썩은 바위.
썩은 바위가 아니라 사과바위라니까.
아, 사과바위.
응.
예, 죄송합니다. 사과바위입니다. 사과바위.
썩은 사과바위. 한 입 먹은, 한 입 먹은 사, 사과바위.
아, 썩은 사과바위.
아, 네.
그 후배들 누가 있냐고. 헌팅했는데 반응이 없잖아.
야, 헌팅 세팅하면 참 재밌게 잘들 놀면서 간다, 산을. 어? <laughs> 등산은 힘들게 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웃으면서 가는 게 등산입니다. 나는 하나도 안 웃겨, 헌팅 세팅 그거. 자신, 자신 없어, 우회. 우, 우측으로.
충분히 갈 수 있어. 그냥 쭉 가야 돼. 자신 있게.
못 가시는 분은 우측으로.
가실 수 있어요. 쭉 피세요, 다리. 내가 아까 보니 가시고 남아. 내가 아까 봤을 피자고.
앞꿈치로 가요, 앞, 앞꿈치. 경수대장은 저 우측으로 가, 힘들면. 저 우측에 있어, 길. 어? 우측으로 가, 힘들면. 직진으로 가지 말고. 어? 무리하지 말고. 좀 쉬었다 가든지. 어? 쉬었다가, 쉬었다가. 신고식 해?
아니, 근데 원래, 원래
여기 군대야? <laughs> 어, 신고식을 해. <laughs> 자, 까치발로! 자스민, 까치발!
십일자 말고 십일자로 십일자.
자신 없으면 우측으로 가.
아니, 아니, 아니.
내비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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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비둬. 아, 자신 없으면 우측으로 가라 그래.
손 나, 손 나.
예, 수락바에서 이제 기차바위로 어, 갑니다. 이제 이제 기차바위로 내려가 가지고 밑에서 위로 올라오겠습니다. 잘 갔다 와. 자, 나는 위에 있을게.
고개 들고 스톱. 고개 들고. 누님 스톱. 스톱. 고개 들어봐. 힘들어도.
언제 올라왔어?
아, 우리 빨라 원래.
멋있다.
원래 빨라.
빠르다.
원래 빨라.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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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올라와. 너무 개미, 개미 같아. 자, 스톱 하나, 스톱 스톱. 하나, 둘, 셋. 오케이. 잘 나왔어. 잘 나왔어. 기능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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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 돼. 올라와, 올라와.
쉬었다 올라와야 돼. 중간에 쉬어야 돼.
올라와.
빠지고 쉬어야 돼. 무조건 빠지고 쉬어야 돼.
이게 처음 오니까 계속 올라와.
처음 왔어요?
계속 계속. 중간 중간에 좀 쉬었다가 힘 빠졌어? 다리보다 팔 힘이 더 들어가네 여기는. 응?
이게
응. 그러니까 팔 힘도 다 들어가는 게. 다리 힘 빠져서 위험한 게 아니라 팔 힘 빠지면 위험하겠네.
그러게.
오늘 처음이야? 기차바위? 처음?
아니, 나 두 번째.
두 번째? 어, 그런 거 저기 경험이 있구만. 예, 수락산 주봉인데요. 오늘 주봉에는 사람이 왜 이렇게 많어? 아, 주방, 주, 우리가 주봉에 사람이 많아서 주봉 뒤로 가고 있어요, 지금. 예? 수락산 주봉의 태극기가 휘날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수락산 주봉인데요. 정상입니다, 정상. 정상에서 야, 빨리 찍어! 찍어, 같이 와, 같이. 자, 저로 같이 오세요. 네, 수락산 정상입니다, 여기는. 네, 여기는 수락산 정상, 수락산 주봉입니다. 수락산 육백삼십칠 미터. 예, 하산하겠습니다. 네, 우리 산사랑 길사랑 회원님들이 이 여기 수락산, 예, 예, 리찌바위에서 릿지를 하고 있습니다. 안전하게, 안전하게 하세요. 안전하게. 일단 안전. 내려갈 때 일자로. 내려 일자로. 자스민, 다, 무릎을 펴, 무릎을 펴. 무릎 펴고. 이렇게.
나의 예쁜 피부, 피부에 기스가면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나의 예쁜 피부, 나의 피부에 기스가면 안 되지.
내려가, 이제. 밑으로. 응. 내려가, 일자로. 예, 이제 거의 다 왔고요. 이제 하산합니다. 하산하는데 수락산 역, 역으로 하산하겠습니다. 일, 이 점 오 킬로미터. 약 한 시간 정도 내려가겠습니다. 이 그늘 져가지고 아주 좋습니다. 바람 불고. Let's go! 예, 우리 산사랑 길사랑, 아, 동호회 회원님들하고 같이 오늘 당곡에서 만나서 당곡에서 그 마당바위, 마당바위 쪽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마당바위 쪽에서, 어, 소리바위, 그, 그리고 이제 향로봉에서 리치를 했고, 다시, 다시 거기서 이제 수락산 정상 주봉을 찍고, 어, 하산은 수락산 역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수락산 역으로 하산하는 중이고요. 내려가는 코스가 약간 비스듬하게 하강 코스인데 돌이 좀 많아요. 그렇지만 그래도 그늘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덥지는 않습니다. 오늘, 어, 멋진 운동을 하고, 어, 수락산 릿지 산행을 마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좋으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멋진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